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주식명언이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우리 월요일에는 이제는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가게 될까? 요게 굉장히 좀 우리에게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천백, 이만 천육백 원이죠. 네, 이만 천육백 원이라는 이 고점 구간에서 계속해서 저항 구간을 돌파하려다가 이제는 돌파를 했거든요. 자, 이제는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 그리고 우리가 좀 더 확대해서 봤을 때 이 장대양봉 기준으로 중간 지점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이 두 번째도 이만 천칠백 원 자리를 지켜준다면은 네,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우리가 월요일에는 좀 하락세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하락폭이 나오는지는 이제 영상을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우선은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네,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댓글로도 한 번씩만 여러분들 화이팅이라고 아니면은 힘내라고 좀 남겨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이 제가 토요일이에요. 여섯 시 이십일 분 토요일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내라고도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산에너빌리티 왜 하락폭이 계속해서 나올 것인가, 월요일 날에 왜 하락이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첫 번째로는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고점 저항 라인을 돌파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고점 구간을 돌파를 한 다음에 조정이 나오는데, 이 조정이 나온 후에는 바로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고점 돌파 후에 음봉 두 개, 고점 돌파 후에 음봉 두 개 이 모습 볼 수 있고요. 여기는 고점 돌파 후에 음봉 한 개로 추가 하락이 크게 나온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럼 당연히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봉 하나와 음봉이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저항 구간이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차익 매물들 나올 수 있고요. 투자자별 매매 종합을 봤을 때도 연기금이나 뭐 다른 좀 기관 세력들은 좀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기관과 외국인은 매도를 했어요. 매도를 하는데 어느 정도 이제 매수한 것에 비해서는 좀 소량의 좀 매도세가 좀 나와주면서 눈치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눈치를 보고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은 아마 좀 더 강한 하락이 나올 거고 매도세가 나올 거고, 그리고 좀 더 추가적인 상승폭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네, 그대로 홀딩을 유지하면서 분할로 차익 실현을 가져간 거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선은 살짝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고점 구간 돌파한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좀 보여드렸는데 자, 이게 제 소통방이거든요. 제 소통방에서 일단은 뉴욕 증시가 지수가 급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종목들을 봤을 때 테슬라는 상승을 했지만 전체적인 빅테크 기업들 그리고 대형, 대형주들이 조금 하락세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장이 마감을 했기 때문에 월요일 날도 이 영향을 국내 증시가 받으면서 조금 하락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는 계속해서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필요한 뉴스 기사라든지 미국 증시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는 우리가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가져가야 되는가를 잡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통방을 제가 오픈을 하면서 무료로 오픈을 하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통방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입장 방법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소통방 입장 방법입니다. 제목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 입장 링크를 클릭하신 후에 그 다음에 여기 공일공 이육이육 육오일칠 번 제 개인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여러분들이 연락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요청 확인한 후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예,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셔야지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좀 들어올 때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검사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출석 체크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치하시는 분들만 입장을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네, 무료로 무료 소통방 많이 들어보셔서 정보들을 받아보시면 되고요. 근데 나는 소통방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면은 문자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보도록 할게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보여드렸던 고점 자리들 있죠. 이만 천육백 원 자리. 자, 이만 천육백 원 자리를 우리가 봤을 때 지금 그 자리들은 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요 자리예요. 여기서 좀 더 내리면 여기거든요. 이만 천육백 원. 네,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가 보시게 되면은 계속해서 저항 구간대가 많이 잡혀있는 자리예요. 이미 여기서 강한 상승이 나온 다음에 박스 라인을 만들어줬던 자리예요. 이 박스 상단 구간이에요. 상단 구간. 박스 상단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이탈이 되고 그 다음에 바닥 구간에 또 다른 박스 라인이 생겼고 그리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새로운 박스가 생긴 거거든요. 계속해서 두산에너빌리티는 박스를 만들면서 상단을 한 번씩 계속해서 두드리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박스가 만들어지고 있고 상단 구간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평선들을 보시게 되면은 어떻게 되고 있다? 네.
크로스가 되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양봉이 나오고 중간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장대 양봉이 나오고 중간 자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거고, 아마 여기서 좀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상황을 좀 지켜봐야지만 확실하게 좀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면 미국 에스엠알 기업이 지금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오고 있지만 이틀 연속 매도세가 좀 나와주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에스엠알 국내 대장주로서 이 에스엠알 뉴스케일 파워라는 종목, 그리고 미국에서도 원전과 관련된 기업들이 힘을 쓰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월요일에는 좀 힘을 쓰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일에 월요일 날에 하락이 나온다고 해서 거기서 너무 겁먹고 바로 매도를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미국 주식과 좀 비교를 하면서 원전에 대한 섹터들을 좀 비교를 같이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로 가져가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니까요. 정보들 꼭 여러분들 기억하셔가지고 모아서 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 정보들을 저는 소통방에 다 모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오시면은 정보들 편하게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실 분들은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정보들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고점 구간을 돌파를 못하고 있죠. 확실하게 돌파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황에서 우리가 매도 자리 잘 잡아가게끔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매도 자리도 같이 잡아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신분 상승 삼 기까지도 모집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우선 두산에너빌리티로 매도 자리를 같이 잡아드린 다음에 새로운 신분 상승 삼 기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신분 상승 기회를 잡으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겁니다. 신분 상승 방, 기존에 있던 방에서는 자, 일 차적으로는 에이치엘비 진입가 사만 구천 원 잡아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알테오젠 진입가 구만 삼천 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스코텍 진입가 이만 팔천 원, 그리고 사 차로는 유한양행 진입가 육만 구천 원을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으로 네, 보내드렸었는데, 지금 새로운 방을 또 삼 기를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추가적인 인원들을 더 같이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신분 상승하기 위한 자리 마련해 드렸으니까 잘 저를 꼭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신분 상승 삼 기 같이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육이육 육오일칠 번으로 기회라고 저한테 연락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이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월급 플러스 투, 추가적인 좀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뭐 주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부동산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 코인을 한다든지 우리가 여러 가지 투자 방안을 많이 하잖아요. 왜냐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월급 플러스 알파의 금액을 가져가기 위한 거다라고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알파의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신분 상승할 수 있는 모집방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공일공 이육이육 육오일칠 번으로 기회라고 남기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무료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는 슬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월요일에는 하락으로 출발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직 작은 박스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추세도 살아있기 때문에 하락이 이 추세와 박스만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계속해서 홀딩을 유지하면서 우리가 좋은 수익률로 끌고 갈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와 두 번째 모두 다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언급해 드리고 있고 대응까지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통방 많이 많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무료잖아요, 여러분들. 무료기 때문에 많이 들어오시고요. 소통방 입장 방법은 설명란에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클릭하신 후에 공일공 일육이육 육오일칠 번으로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 말고 문자라고 남기셔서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서 우리 여러분들 큰 수익으로 같이 마무리하는 그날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